3월 27일 2급 B번 문제 중에 문제 2번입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은 자, 발리볼 하는 내용인데요. 자, 문제집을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를. 자, 마찬가지 자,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2급-3번 녹색 계열로 보정을 하고, 그 다음에 문서에 GTQ 폴더 안에 이미지 가져와서 2급-2번과 3번, 4번 이렇게 2번, 3번, 4번 작업을 하자라고 되어 있고요. JPG와 PSD로 각각 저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도화지 자체는요. 큰 도화지를 먼저 작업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400 곱하기 500 픽셀을 이용해서 문서의 GTQ 폴더 안에 저장을 해서 작업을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파일에 New 자, 하시고 자, 픽셀 인치 반드시 먼저 단위를 먼저 지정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400에 500, 72 픽셀 인치 RGB 8비트 화이트 확인하시고, 자, 이름은 뭐였죠? 2021 04- 홍길동 다시 2번입니다. 자, 저장. 자, 이미지는 작업이 새로운 도화지를 하나 만들었고요. 자, 이미지 먼저 가지고 와야 되겠죠? 자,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자, 이미지 사이즈는 한 번 정도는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겠죠. 자, 픽셀 값으로. 그럼 예를 들어서 이 아이가 400에 500짜리 값이니까 이미지를 확대해서, 그러니까 즉 축소해서 예를 들어서 550 정도로 줄여서 가지고 와도 상관이 없고요. 제가 방법이 여러 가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동 툴을 이용해서 배치를 하고요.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미지를 보시면은 여자 이미지가 중간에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게 맞고요. 자, 위아래가 이런 식으로 뜨일 때에는 컨트롤 T를 이용해서 조금 늘리셔도 상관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런 방법이 하나가 있었고요. 자, 또 한 가지는요. 그냥 이미지 사이즈를 조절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가지고 오는 거죠. 자, 가지고 와서 배치를 잡습니다. 자, 이때 배치를 잡으려고 하니까 이미지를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이미지 안에 여자 이미지가 지금 요 정도에서 잘리고요. 공이 보이질 않아요. 공이. 예. 그러면은 이미지가 조금 작아져야 된다라는 결론을 도달합니다.
자, 그래서 축소를 한 다음에 컨트롤 T 이용해서 조금 축소를 해서 내렸어요. 자, 여기서 이만큼 떨어지는 정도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그 눈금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의 위치 한번 볼까요? 공의 위치가 약 100픽셀 보세요. 이 정도 약 120픽셀이고요. 그 다음에 세로에서는 어디까지 내려옵니까? 여기 약 지금 50의 반절 25 정도부터 시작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25 정도에서 여기 120까지. 자, 그럼 우리 같은 경우에도 자, 컨트롤 R, 그 다음에 반드시 100%로 보기 비율 100%로 확인하시고, 제가 이거를 이렇게 0,0으로, 즉 여기 X값, Y값 좌표를 0,0으로 잡아달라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미지가 안내선을 이용해서 아까 세로값이 오른쪽 마우스 픽셀로 놓으시고요. 약 120선에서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고, 세로에서 50과 50 사이에 약 25 반절 정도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럼 이 이미지가 그만큼 밑으로 내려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키보드 방향키를 이용해서 제가 배치를 이렇게 맞췄습니다. 자, 그렇게 이미지가 잘리지 않고 제대로 위치를 잡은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항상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위에 이만큼이 남으면 컨트롤 T를 이용해서 조금 늘리시는 거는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엔터 치시고 안내선 가리시고 룰러도 가리시고, 일단은 뭐 룰러를 꺼내놓고 뭐 작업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갖다 놓은 다음에 순서대로 한번 우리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1번 문제 보시면은 2급-3번 녹색 계열로 보정하여라. 지금 딱 보니까 2급-3번이면은 0이네요, 0. 자, GTQ 2번에서 2번 문제는 대부분 1번의 색상 보정을 먼저 작업하기보다는 2번 액자 제작을 먼저 하게 돼 있죠. 액자 제작. 즉, 이 외곽에 있는 가장 큰 면적을 먼저 우리가 작업을 하는 순서로 잡고 있어서 액자 제작을 먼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미지 안에 오시면요. 기본 이미지를 가져와서 우리가 안착을 시켰고요. 자, 이 이미지를 하나 복제해 줍니다. 레이어 복제. 레이어 복제를 해주신 다음에 자, 이미지의 시험 문제지를 보시게 되면 이 이미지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약 세로값 보시면은 50, 한 60 정도에 올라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마찬가지 가로에서도 약 50에서 살짝 넘어가는 55 정도에 위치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자, 오른쪽 같은 경우에도 한 340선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세로값들. 자, 그럼 저도 작업하러 와야 되겠죠. 자, 컨트롤 R이 지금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가이드선을 이용을 하면 약 350선 바로 앞에 340 정도 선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 가로 50에서 살짝 넘어오죠? 50에서 살짝 넘어오는 요 선에 가이드선이 하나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로값 요 정도. 자, 이것도 약 60선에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50, 60. 자, 요 정도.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아까 앞에 있었던 이 배구공을 위한 내용을 없애고요. 자, 요렇게 좀 나눠볼 수가 있고요. 여기 이 부분. 자, 여기 위치는 어떻게 되죠? 450 전, 그러니까 약 445 정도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450 전, 445 정도.
자, 이 정도 선에서 나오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Selection Tool 사각형 Rectangular Marquee Tool을 이용해서 자, 작업물을 잡아주십니다. 자, 영역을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원본에 보시면은 이 외곽이 살짝 둥글려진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Select에 Modify에 자, Smooth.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한 10 정도를 한번 줘봅니다. 자, 10을 주니까 제가 확대를 좀 해드리면 이 정도가 rounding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한 20 정도 한번 줘볼까요? 컨트롤 Z 해서 그 전 단계로 돌아가시고 Select에 Modify에 Smooth 20. 가로 이 외곽을 둥글려주는 지금 둥글리기 효과인 거죠. 자, 요 정도 주니까 거의 이 원본에 나와 있는 이 각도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20 정도. 자, 그렇게 들어온 거를 확인을 하고 Delete 키를 이용해서 면적을 지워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있는 layer를 보시게 되면 면적이 뽕 뚫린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이 상태에서 선택 해제를 하면 안 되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가이드선을 제가 한번 잠깐 숨겨 볼게요. 단축키를 이용해서. 자, 지금 중앙에 구멍이 딱 뚫린 상태예요. 이 상태. 자, 이 상태에서 Select의 Inverse, 즉 선택 영역에 대한 반전이 되는 거죠. 왜 그랬냐면은 이 문제지를 보시게 되면 스테인드 글라스라는 효과를 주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효과를 주기 위해서 우리가 영역을 반전시킨 거죠. 자, 효과는 어디로 들어갑니까? 필터에 필터 갤러리. 스테인드 글라스 효과는 Artistic, Texture의 스테인드 글라스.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를 확인을 하고, 자, 사이즈 여러분들 거 그 시험지에 나와 있는 기본으로 선택을 하시고, 제가 지금 한 7, 그 다음에 뭐 6, 점점점 숫자가 적어질수록 글라스가 작아지죠? 자, 제가 여기를 한 9 정도로 한번 줘봤어요. 9.
10. 자, 10 정도를 주니까 여러분들 그 시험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3개 정도 이렇게 잘리는 정도, 이거는 수치가 한 10 정도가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로 작업을 하고 오케이 하고 나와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또 끝이 아니죠? 안쪽에 테두리를 줘야 되고 layer style을 줘야 되기 때문에 자, select의 inverse를 다시 한번 해주시는 거죠. 그런 다음에 안쪽 테두리 5픽셀 샵 FF 흰색인 거죠. 이걸 주기 위해서 Edit Stroke. 자, 이때 내가 inside를 줄 거냐, 센터를 줄 거냐, outside를 줄 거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까 여기 오른쪽에서 기본적으로 이 값을 잡을 때 내가 어디를 기점으로 잡았느냐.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안쪽까지 다 잡아줬기 때문에 얘는 outside로 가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다 하시면 그냥 센터로 놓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5픽셀이고요. 흰색. 자, 흰색을 줬고요. 그 다음에 이거 안쪽으로 이제 선택 해제하시고 컨트롤 D, 이 아이의 안쪽으로 테두리 layer style drop shadow. 자, 이때 opacity를 조금 높이시고 오케이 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그대로 깔끔하게 들어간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것도 작업이 끝났고요. 자, 필터 제작이 끝났죠? 필터 제작이. 그리고 나서 비로소 이제 1번 색상 보정을 들어가자. 2급 다시 3번이면은 지금 이 공을 얘기하는 거죠. 이 공. 자, 공 이미지를 가지고 왔고요. 자, 공만 따서 가지고 와야 되겠죠? 뭐 아까 얘기했듯이 뭐 막이나 Quick Selection Tool을 이용해서 자, 이렇게 바로 선택을 하셔도 상관없겠고요. 이런 식으로. 아니면 나는 magnetic lasso tool이 조금 더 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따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 또는 나는 그냥 원형으로 잡아서 가져오겠다. Elliptical Marquee Tool을 이용해서 Shift Alt를 같이 눌러요. 그러면 이게 정 안쪽에서 정비례로 잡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selection을 이렇게 잡으시고 영역이 조금 더 커야 되겠죠? 그러면은 select 해보시면은 Transform Selection이라고 있어요. 그러면 얘를 좀 더 정교하게 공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 됐으면 엔터 치시고, 자, Control C, Control V 하셔도 되고, 자, 이동 tool을 이용해서 가지고 오셔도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들어온 아이는 닫아버리고요. No 하시고, 자, 이미지에서 위치를 잡으셔야 되겠죠? 자, 크기와 위치를 잡으시고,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녹색 계열로 보정하여라 그랬어요. 원본을 보시게 되면은 이 빨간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밑에 파란 부분 이 두 가지만 색깔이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selection을 한번 잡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Quick Selection Tool을 이용하고 조금 작게, 저는 지금 5픽셀 정도로 잡아서 이 파란색하고 합집합으로 파란 부분만 잡았고요. 그 다음에 Adjustment 안에 들어있는 Hue Saturation, Create a New Hue Saturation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을 하니까 바로 초록 계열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지금 제가 선택을 하고 들어왔죠. 이거를 꼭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런 다음에 지금 그 해당 layer가 뭘로 되어 있습니까? 보정을 한 다음에 Layer Style에서 Inner Shadow를 주어라 그랬어요. Inner Shadow 들어왔고요. 너무 약하면 제가 opacity를 좀 높여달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OK. 자, 그러면 우리가 액자 제작 2번 끝났고 그 다음에 1번 색상 보정도 끝났습니다. 자, 그럼 남은 게 뭐냐면은 문자 효과예요. 문자 효과. 이 문자 효과인데 여기도 보면은 뭐 연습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문자의 속성에 들어있는 왜곡 형태, 워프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자, 글씨를 한번 써볼까요? 자, layer가 아무것도 선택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문자 tool을 이용을 하시고, 자, 캐릭터 팔레트가 나온 걸 확인하시고, Arial bold 42pt예요. 자, 기본적인 거를 싹 푸시고 Arial 42pt bold, 그 다음에 글씨를 한번 쓰겠습니다. 대문자고요. 자, 요 정도쯤에 배치를 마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효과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Layer Style에서 Gradient Overlay. 자, Gradient Overlay가 첫 번째 물감통 샵 CCCC00, 두 번째 물감통 CC000. 자, 그 다음에 Stroke 2픽셀 3, 3 6개죠. 2픽셀이고요. 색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그리고 반드시 inside인지 outside인지 꼭 봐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미지 자체에서 대부분 시험에 나오는 것들은 inside보다도 outside가 위주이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고 나오시고요. 그러면은 기본 세팅은 끝났고요. 왜곡이 되려면 반드시 문자 tool이 선택이 되어 있어야 되고 문자의 속성이어야 되고요. 여기 위에 옵션에 보시면은 자, 워프 들어가서 태극기 휘날리듯 약간 밑으로 처지는, 그러면 A그룹, B그룹, C그룹, D그룹 중에 일단 C그룹이 잘 맞을 것 같고요. 밑으로 살짝 처지는 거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여기 rise가 들어간 거가 맞을 것 같아요. 자, rise가 들어갔고요. 지금 보시면은 플러스 50 정도 이게 반대로 돼야 되겠죠? 그럼 제가 마이너스 50을 줬습니다. 자, 그랬더니 기본적으로 들어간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이동 tool로 이동해서 배치를 잡아주고요. 자, 마지막 이미지 문제. 자, 꺼내놓고 문제집을 한번 볼게요. 자, 문제 자체에는요. 2급-4 layer style에 inner shadow를 줘라 그랬어요. 2급-4번 호루라기. 자, 그러면은 이미지를 지금 가지고 올 때 보시면은 자, 오른쪽으로 반대로 뒤집어져 있어야 되고요. 자, 이런 경우에 이미지는 바탕을 지우고 가져올 것인지 아니면 우리가 선택을 해서 가지고 올 건지 두 가지 선에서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첫 번째는 저 같은 경우에는 백그라운드에 이름을 주고 먼저 magic wand tool로 선택을 한번 해보죠. 자, 이때 이제 tolerance 값이 너무 많으면 면적이 많이 선택이 되기 때문에 제가 20으로 잡아놓고 다시 한번 잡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BG를 지우고 가져오는 방법이 있고요. 예를 들어서 다시 10 정도로 제가 작업을 한번 해보았고요. 자, 10 정도로 놓고 백을 지웠어요. 자, 선택 해제한 다음에 이동 tool로 이동. 자, 그런 다음에 좌우 뒤집기죠. Edit Transform에 Flip Horizontal. 그 다음에 Control T 배치를 잡아주게 되겠죠. 자, 배치를 잡아준 다음에 확대해서 나머지 거를 뭐 지우개로 지우신다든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우개 이렇게 잡아서 지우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또는 이런 lasso tool 또는 polygonal lasso tool로 짧게 짧게 여러분들이 각을 지어서 선택해서 지우시면 깨끗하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배치하는 방법도 있겠고요. 제가 다시 버리고, 자, 또 다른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자, 다시 F12 눌러서 원본 상태로 다리고, 만약에 이게 백그라운드를 지우지 않고 가져온다면 선택을 해야 되겠죠. 선택할 때는 항상 우리가 magnetic lasso tool, 자, 저는 지금 대략적으로 선을 딴 다음에 차집합, 교집합, 합집합을 이용해서 영역을 조금 더 이어주는 방식으로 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동 툴로 이동. 깨끗하게 잘 들어왔죠? 자, 이런 방법도 있겠고요. 자, 또 다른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백그라운드를 지우지 않은 상태에서 또 여기 보시면은 Quick Selection Tool. 자, 이것도 기본 브러쉬를 이용해서 지금 브러쉬가 너무 작게 돼 있으니까 이 정도 뭔가 색칠하듯이 영역을 톡톡톡 찍어서 또는 마이너스로 찍어서 가지고 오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의 방법을 제가 보여드렸어요. Fillet horizontal로 바꾼 다음에 크기를 줄여서 배치하자. 자, 마지막 저장해야 되겠죠? 자, 파일에 Save As 해서 홍길동 지금 제가 2번에다가 JPG로 덮어 씌워야 되겠죠. 한번 제가 저장을 해놨던 게 있어서 기본 옵션 스탠다드로 놓고 저장하시고 다시 이미지의 이미지 사이즈에 들어가셔서 40에 50으로 줄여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파일에 Save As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자. 어느 방에? 이 방에 저장이 돼야 되겠죠. 2번으로. 저는 아까 이제 저장을 해놓은 게 있어서 자, 저장이 끝났고요. 들어가서 한번 GTQ 문서의 GTQ 이미지방 바깥쪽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홍길동, 홍길동 들어온 거 확인했고요. 자, PSD는 선택해서 속성방을 한번 눌러주시게 되면 자, 몇 바이트인지 이게 메가바이트가 안 넘어가는 게 정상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된 거를 PSD나 JPG나 저장된 거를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녹음은 여기까지입니다.